네, 안녕하세요. DJ 레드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에게 장난치지 말라는 장난 게임을 시작하죠. 눈치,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선생님도 아래서 태어나서는.
나도 갈 거야. 수업 들어야지. 튀겼다.
나와, 나와, 나와.
튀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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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잠시만요. 됐다.
나와, 걸려서.
나, 손 잘못했어. 앙, 기분이. 아, 나의 잘못인가? 앙, 아, 눈치 못 봤어.
나와, 걸려서.
미안해. 아, 죄송해요. 앙!
아자가
선생님이 그렇게 눈치 보던가? 우와. 오, 살았다.
뭐야?
<laughs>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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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쩝. 나는 숨쉴 거야. 어? 오, 살았다. 라리라리라. 어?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떠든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laughs> 싫은데요? 오, 살았다. 아! <laughs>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살려주세요. 아, 지금.
카이.
앙, 잽잽. 아! 왜 이렇게 빨리 봐!
나와. 걸려서.
제 비웃음이 헛수고인가? 앙!
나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걸려서. 아자가 놈
<laughs> 내 엉덩이. 아!
나와, 나와, 나와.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와, 진짜 웃기긴 하네요. 아! 눈치를 잘 봐야겠어요.
나와, 나와, 나와.
솔직히 처음부터 할게요. 앙! 아, 렐릴리. 오, 손 건들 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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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나와. 걸렸어.
아, 아,
진짜 새끼야.
왜래? 내 엉덩이 처맞고 왔어. <laughs> 아!
나와. 걸렸어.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지, 새끼야.
선생님 나빠요. 아, 눈치 너무 잘 보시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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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아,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아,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아, 명을, 아!
카이, 카이.
선생님 너무 눈치 빠르지 않아? 아!
나와. 걸렸어.
그래, 그래, 아, 아, 아.
진짜 새끼야.
아니?
나와. 걸렸어.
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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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지, 새끼야.
저는 올 거예요. 오, 죽을 뻔했다. 오, 눈치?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아, 나와. 아, 깨, 자식우.
새끼야, 새끼야.
아이고, 나의 실수 버튼다. 한 번만 하고 끝내도록 하죠. 선생님 뒤통수를 낙서다. 오늘 구수의 힘으로 간다. 아, 이런! 아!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시간이 너무 심해서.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선생님의 병맛게임 엉덩이 생선을 맞다는 가시찔리였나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